미국에서 해외로 송금되는 금액은 연간 약 887억 달러. 트럼프 대통령과 공화당이 새로 추진 중인 정책은 비시민권자, 즉 시민권이나 영주권이 없는 외국인의 송금에 3.5%의 세금을 부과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연방 재정적자 해소가 목적이라고 밝혔지만 전문가들은 사실상 이민자 신분 추적 수단이 될 수 있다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아리엘 소토 이민정책연구소 선임 분석가에 따르면 송금업체가 체류 신분을 확인하고 정부에 보고해야 한다면 이는 반이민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Schools or hospitals in places where there is no or very few government investment, for example, in the case of the Western Highlands of Guatemala. But more than that, we've seen that over the last several years, overall, remittances levels have actually gone up.
송금세를 피하려는 불법 송금 시도가 늘고 범죄 노출 위험도 증가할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And that is an important aspect of it because remittances, even during the pandemic,
이번 송금세는 미주 한인들에게도 적지 않은 영향을 줄 전망입니다. 세계은행에 따르면 한국은 지난해 기준 총 76억 5,300만 달러의 송금을 받았고 이 중 절반 이상이 미국에서 유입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송금세로 한국이 연간 약 1억 3,800만 달러의 외화 손실을 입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Our discussion today, remittances make up 26% of Honduras's GDP, 20% of Guatemala's, and 24% of El Salvador's.
헬렌 뎀스터 글로벌 개발센터 연구원은 송금은 단순한 생계보조가 아니라 교육과 주거 개선 등 지역사회 전반의 미래를 책임지는 중요한 투자라고 설명했습니다.
And even when the percentage is small, the amount of money can still be large.
송금세가 실제로 도입될 경우 중저소득국은 물론 한국 등 주요 이민자 출신국 경제에도 직접적인 타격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YTV 뉴스 김범상입니다.